타르코프 아레나의 배틀패스 시즌 원이 시작됐고 이번 주말 동안 무료 입장이 가능한 상황인데요. 그래서 과연 얼마나 플레이를 해야 그 논란의 earplug를 오리지널 타르코프에서 쓸 수 있을까요? 짧게 정리해봤습니다. 타르코프 뉴스 단신 군한처럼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유료 멤버십으로 전해드립니다. 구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먼저 가장 많이 나온 질문은 이거였습니다. 탈레나에서 해금한 스킨이나 아이템을 오리지널 타르코프에서 쓸 수 있냐? 이런 비슷한 내용의 질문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탈레나와 오리지널 타르코프는 기본적으로 동기화가 되어 있습니다. 탈레나에서 얻은 경험치와 아이템은 오리지널로 옮겨져요. 레벨 경험치와 스킬 경험치는 자동적으로 옮겨지지만 루블 같은 게임머니나 지피코인, 리가 메달 같은 교환 재료는 탈레나의 상인 메뉴를 통해 전송과 송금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논란이 된 earplug 같은 장비나 아이템은 해금 언락 방식입니다. 저번 시즌에도 루이비통 발라클라바 같은 게 있었는데요. 이런 것들은 탈레나에서 해금을 하면 오리지널의 상점을 통해 구매가 가능하게 됩니다. Earplug 같은 경우에도 지피코인으로 구매가 가능한 것을 플리마켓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스킨도 이와 마찬가지로 해금 언락 방식인데요. 스킨이라고 하면 크게 두 종류입니다. 의상 같은 외형 스킨과 무기 스킨이 있을 건데요. 외형 스킨의 경우엔 탈레나에서 해금하시면 오리지널 타르코프의 캐릭터 탭에서 해금한 의상으로 변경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상한 거 입은 애들이 오리지널에서도 보이는 거고요. 무기 스프레이, 무기 스킨은 아직 오리지널로 못 옮깁니다. 향후에 패치를 해줄 거라고 하지만 언제 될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려야 될 점이 이 동기화 시스템도 피브이피와 피브이이 차이가 있습니다. 뭐 룰이 좀 복잡하긴 한데요. 쉽게 말씀드려서 탈레나와 피브이피는 양방향 전송이 다 되는데요. 탈레나와 피브이는 대부분이 단방향 전송입니다. 탈레나에서 피브이로는 아이템이나 경험치가 옮겨지는데요. 반대로 피브이에서 탈레나로는 안됩니다. 대신에 앞서 말한 해금 언락은 아이템을 옮기는 게 아니죠. 그래서 피브이에서도 쓸 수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스킨이나 earplug를 피브이에서도 쓸 수 있어요. 어찌 보면 당연한 게 피브이이 쪽 경제 상태 때문에 루블 가치가 서로 다릅니다. 탈레나에서도 루블을 어느 정도 쓰기도 하고 이른바 돈 세탁해서 피브이피로 보낸다면 도목사나 다름없는 일이 될 테니 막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또 다음으로 많이 나온 이야기가 초기화되어도 남아있냐는 질문인데요. 중요한 건 뭐가 남아있냐는 게 됩니다. 그래서 또 말이 복잡해지는데요. 앞서 해금 언락 방식으로 말씀드린 것들, 의상이나 장비 해금은 초기화와 관계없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루블같이 stash에 남아있는 아이템류는 초기화됩니다. 지금 저 질문의 의도는 배틀 패스로 해금 열심히 해봤자 초기화되면 사라지는 거 아니냐 라면 그건 아니라는 거죠. 초기화돼도 해금 기록 자체는 남아있을 거라고 합니다. 대신에 구매를 해서 아이템으로 가지고 있었던 거는 초기화 될 거고요. 하나 더, 초기화되면 상점 레벨도 초기화 되잖아요.
해금한 아이템이라고 해도 판매되는 아이템 레벨까지는 올리셔야 다시 구매가 가능합니다. 저번 제 영상에 달린 질문의 칠십 퍼센트 정도는 해결이 될 건데요. 혹시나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이어서 저번 영상에서 제가 빠뜨린 부분이나 추가적인 리뷰를 이어서 해볼게요. 저번 영상에서 배틀패스 시즌 원에 새로 생긴 레프의 드롭이라는 신규 보상 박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거 소개할 때 제가 실수를 하나 했어요. 이 레프의 드롭은 시스템만 보면 카운터스트라이크의 스킨 상자와 비슷한 도박 상자인데요. 제가 실수한 점은 이 상자의 보상이 무료 배틀패스 보상 중에서 하나를 랜덤으로 받은 것으로 잘못 알려드렸습니다. 그게 아니라 이 레프의 드롭에서만 얻을 수 있는 보상이 따로 있습니다. 카스의 스킨 상자와 차이가 있다면 당연히 이 스킨을 판매할 수 없다는 점도 있지만요. 이 별도의 드롭 테이블 안에서 아이템을 획득하시면 그 보상은 테이블에서 점차 빠지는 식으로 레어 아이템 당첨 확률을 높여가는 구조도 차이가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고양이 무기 스킨이 상당히 탐나는군요. 다음으로는 이번 배틀패스에서 유료 배틀패스 컨셉을 맡고 있는 택티컬 맵인데요. 이건 십오 달러를 내고 오픈을 한 뒤에 퀘스트를 깨면서 진행해 보상을 받는 시스템입니다. 유료 배틀패스인 거죠. 여러 조건의 퀘스트를 깨면 그때마다 토큰을 받게 돼요. 샷건으로 무슨 게임 모드에서 이겨라 라던가 뭐 몇 킬을 해라는 식의 흔한 퀘스트를 모아다가 이 시스템으로 뭉쳤는데요. 이 토큰을 모아서 이 택티컬 맵이라는 보드게임 판을 진행하는 겁니다. 진행 단계마다 내야 되는 토큰이 달라요. 어디선 에스엠지 토큰을 내야 되고 다음엔 에이알 토큰을 내야 되고 심지어 중간엔 근접무기 토큰을 내야 다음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근접무기 킬을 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러면 다른 토큰 다섯 개를 제출해서 원하는 토큰 한 개로 교환 가능합니다. 저는 근접무기 킬 토큰을 에이알 토큰 다섯 개를 내서 바꿔 먹었습니다. 진행 자체는 생각보다 할만했습니다. 시간이 충분하다면 보상도 다 얻을 수 있어 보이는데요. 다만 이 택티컬 맵의 보상이 엄청 좋다 이런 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유료 배틀 패스를 해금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굳이 따지자면 니키타의 탈레나 해설자 보이스가 가장 특이한 보상이 되겠습니다. 이 외에는 그냥 스킨 정도예요. 자, 그럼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아이템들 이야기를 해보죠. 먼저 티이피 삼백 전술 earplug, 줄여서 이어폰입니다. 기존의 헤드셋을 낄 수 없던 알틴, 킬라 헬멧 같은 중장갑 헬멧을 끼고도 장착 가능해서 논란이 계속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러 다른 헤드셋을 하향시키거나 우샨카 모자를 끼고도 헤드셋을 못 끼게 한 거 아니냐는 말도 있는데요. 얘보다는 이어지는 신규 무기 라디안 모델 원이 현재 더 큰 논란을 부르고 있습니다. 이 신규 무기는 엠포 파생형이라 스탯 차이가 좀 날 거라고 예상은 했었는데요. 그 차이가 좀이 아니라는 게 현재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메타 빌드 기준으로 에르고는 사, 수직 반동은 팔, 수평 반동은 십칠 차이가 납니다. 안 그래도 항상 메타총이었던 그 엠포보다 더 좋은 게 등장한 거죠. 또한 이 두 개 외에도 이번에 아레나에서 해금 가능한 울라치 헬멧은 기존 것과 다르게 야투경 같은 전술 장비 부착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탈레나에서만 해금이 가능한 장비가 옵션이 더 좋은 것으로 밝혀지면서 pay to win 논란이 계속 있습니다. 울라치 헬멧의 경우엔 야투경 장착되는 다른 더 좋은 헬멧이 있지만요. 이어플러그와 라디안은 사실상 최고 tier 위의 tier를 냈다는 점이 지적받고 있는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탈레나를 구매하지 않은 무과금 플레이어도 이 논란의 아이템들을 무료 배틀 패스 보상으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pay to win으로 보기 좀 애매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번 주말처럼 탈레나가 무료로 열리는 경우도 종종 있고요. 또 오리지널 타르코프에서 퀘스트 보상으로 탈레나 무료 입장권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충분히 활용하면 보상을 얻는 데는 문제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근데 보니까 이어플러그는 배틀 패스 레벨 이십에서 해금이 되고요. 라디안 모델 원은 무려 백 레벨 마지막 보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무과금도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거 맞나? 라는 생각이 제가 들었단 말이죠. 잠깐 제가 계산을 해보니깐요. 배틀 패스 일 레벨 올리는데 이천 점 정도가 필요합니다. 배틀 패스 경험치는 탈레나 게임 한 판에 삼백에서 오백 정도를 얻고요. 퀘스트를 깨면 더 받습니다. 일 일 퀘스트를 깨면 천오백 점 정도를 받는다고 공지에 적혀 있었는데요. 하루에 일 일 퀘스트가 세 개입니다. 그리고 주간 퀘스트는 오천 점을 받아요. 자, 그럼 이어폰은 이십 레벨에 뜬다고 했으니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한 판에 이십 분 정도 걸리고 경험치는 삼백오십 점 번다고 하면요. 이십 레벨까지 약 사만 경험치가 필요하니까 백십사 판을 해야 됩니다. 대략 이천이백팔십 분, 즉 서른여덟 시간 정도가 필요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일 일 퀘스트하고 주간 퀘스트를 합치면 실제로는 이거보다 덜 들겠죠. 이 단순한 계산으로는 무료 주말이나 퀘스트 보상으로 탈레나 입장해서 이어폰 정도는 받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런데 라디안 모델 원 신규 무기는 어디에 있습니까? 백 레벨 마지막에 있어요. 이거 무과금으로 막기엔 상당히 어려울 것 같거든요. 하지만 탈레나가 없는 무과금은 이 신규 무기를 못 쓰느냐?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 플리마켓이 있습니다. 라디안 모델 원은 다행히 마켓에 등록이 가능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가격이 엄청 비싸요. 그러면 이어폰도 구매가 될까요? 이게 안 됩니다. 이어폰은 플리마켓에 등록이 안 돼요. 현재 플리마켓 등록 제한이 거의 사라진 이른바 소프트코어 상황입니다만 이 이어폰만은 등록 금지인 상태입니다. 결국 무과금도 탈레나의 신규 무기를 사서 쓸 순 있지만 이어폰만큼은 몇십 시간을 들여서 배틀 패스 이십 레벨까지 올려야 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말이 됩니다. 일단 무과금도 되는 영역이잖아요. 이거 pay to win이냐 하면 굉장히 애매해요. 하지만 타르코프를 한번 떠먹여보려고 고민을 많이 하는 적이 보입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이 이어폰과 신규 무기 때문에 무과금으로 탈레나를 해볼 생각이 드시나요? 아니면 그냥 남이 가져온 거 뺏었으면 되니까 상관없으신가요? 댓글 많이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노잼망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